사월 이십일일 오늘 이해삼 노동열사를 추모합니다. 이해삼 노동열사는 천구백육십삼 년 출생하셨습니다. 천구백팔십오 년 대학 시절 학내 시위로 일 년간 수감되었습니다. 천구백팔십칠 년 제화노조를 결성하고 성수동에서 활동하셨습니다. 천구백구십 년 전노협 결성에 참여하였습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민주노총 창립 이후 서울 일반노조 지도위원으로 활동했습니다. 이천 년 민주노동당 창당에 참여하였고 그 후 민주노동당 후보로 국회의원에도 출마했으며 최고위원으로도 활동했습니다. 민주노동당 안에서 비정규직 철폐 운동본부장을 맡는 등 제화공 노동자들과 지역의 일반 노조 그리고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처우 개선과 권리 향상을 위해서 노동자로서 진보 정당 정치인으로서 활동했습니다. 이천구 년에서 이천십 년 사이에 한국재화 아카데미 원장을 맡아 수제화 기능공 교육훈련 역할을 담당했습니다. 그리고 이천십이 년에는 구속노동자 후원회 운영위원장, 즉 대표 역할을 맡아 구속된 노동자들을 위한 활동도 전개했습니다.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천십삼 년 사월 이십일일 심근경색으로 운명하였습니다. 이해삼 열사의 팔 주기를 맞아 이해삼 열사의 노동운동, 진보정치 운동에 몸바친 헌신한 그 열정을 기억하고 추모합니다.